가보자. 오늘 마스터 가자, 여러분들. 다이아 이에 삼천삼백육십사 점. 잠깐만, 점수 체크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쫀쫀이 다이아 사, 효야 다이아 이, 수수깡 다이아 사. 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어딨어?
아, 뭐야, 왜 질척거리는데.
뭐야?
야, 이거, 이거 나와볼래, 차 타고?
이거 얘도 한 대, 사
뭐야, 내 차 어디, 아, 이거.
네.
번도.
음,
아, 깜짝아.
아, 이거 나 비싸, 나 차 타러 와서 못 간다.
핑에 삼 번 쪽에 둘. 타고 땡긴다.
걔네도 땡기러 가는 것 같아.
음, 확인, 확인. 다시 기절.
차 간다, 연막 쪽으로.
폭 까봐, 폭 까봐. 연막에다가.
하는 중 연막으로. 아, 왜 이렇게 짧아? 하나 더 깠어요, 연막 안으로. 이제 폭 없다.
나 포 계속 깔게.
아, 나 갈게.
폭 까봐. 아, 너무 느려. 폭 까.
아, 지금 없어, 지금 없어.
차 후달하고 있고.
다시 기절, 다시 기절.
호달 개피.
기다려.
에, 차, 차, 차.
이거 차로 한번 훑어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나
아, 괜찮아.
어, 해봐, 해봐.
포탄.
좀 해봐. 과감하게.
살리고 할까?
응. 멀리
라스나, 라스나, 라스나.
하나 남았다.
흰 양막이 라스트 같은데? 아, 천천히 할 거지?
음, 천천히 해봐. 아, 내가 건너다, 건너왔다. 건너온 것 같은데, 이거 일 번?
어디로?
포니?
이쪽으로?
건너왔어? 어, 건너왔어.
일로 가줄게.
확인, 확인.
차로 해, 차로. 라이딩.
차 없어.
나이스. 야,
죽였어, 죽였어.
아, 아, 씨발.
여기 차 한 대 더 남아.
집에서 나오고 있어, 삼 번 쪽으로.
한 번 쪽으로?
이거 내가 쫀쫀이 언니 거 탄 거거든.
그 내가 볼게.
언니가 이거 타.
일 번, 일 번 지나, 일 번, 일 번. 근데.
어, 어.
에, 바위까지 오려고 한다, 이거.
기절, 기절. 저 씹어, 씹어. 아, 연막이 안 보여. 일 번 바위
피해야 돼.
근데 폭 좀 뺄게, 이거.
둘.
음.
어, 포 빼봐.
쟤네도 넘어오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뒤에 애들. 후진한다. 연막 안에서.
음, 삼 번 쪽? 나 폭이 없어서 못 가겠다.
하나 건너온다.
얘 뛰어노는 애 있다.
어, 사 번 쪽.
반대편 하나 기절.
우리한테 폭 간다.
끝났어.
매달려서 같이, 어, 끝났다.
사 대 사야, 사 대 사.
음.
매달리면 좋을 것 같은데?
매달려줘 볼래, 거기? 기다려봐.
매달려 있어, 지금.
링스 한 대, 링스 한 대. 어, 위에 있는 거.
바위?
어, 바위 링스 한 대. 바위 두 마리였어, 근데.
음.
한 번에 하나 있어.
바위 하나 기절이야.
나이스.
나 이거 연막 깨치고 올라갈게, 이거.
연막 치고, 연막 치고 쭉쭉 해봐, 이거.
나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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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어우, 잠시만.
아, 씨발, 포.
피 한 번만 감고 갈게.
정똥 맞았다.
바위 두 마리였다.
어. 둘기절,
나이스, 두
하나
아, 오른쪽
둘기절.
기절, 두 기절, 두 기절, 두 기절.
더 기다려.
나 이거 올라갈게, 계란.
효과전에 다시 들어갔어?
나무 쪽.
집에 둘 있다, 그리고. 삼 번 집에.
한 번째 둘이야?
삼 번 집 둘.
아, 확인, 확인.
지금 올라간 거 몰라. 아직 삼 번 집에 하나 보인다?
단차에 있다. 아, 하나 담벼락에 있고.
창고 뒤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이거 올라와서 확실 꽂아볼래? 하나 남겨놨어. 아, 둘 다 담벼락에 아직 있는 것 같은데?
수수님 먹어요.
어디 나무로?
삼 번 나무.
<clears throat> 바로 앞나무까지 붙었나 봐.
연막 안으로. 아.
수선이 왼쪽 연막 안에 사운드.
아, 하긴. 내 연막?
연막?
아, 내 연막 있어.
뽑아줄게.
하나는 연막 가고 내려오고 있어.
나 몰래 뽑아줄게.
아, 나.
알았어, 하나?
밑에 기절?
나이스. 걔 라스트. 단차 내려갔나 봐, 언니.
아.
나이스.
다이아 일 같다. 음.
나 다 이 찍었다.
이시환 너무 잘한다, 근데. 무결점이다, 무결점. <laughs> 자, 찐찌효야, 너 전판에 폐차 뒤에서 엉덩이 비비다가 폭 맞은 거지?
맞아.
맞지?
응.
스커트 십 회 실시.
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<clears throat> 찐찌효야 스커트 십 회 추가 실시!
시청자 니즈 맞죠?
여러분들, 못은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엔유 사관학교입니다, 여러분들. 효야야, 너가 그 회색 돌핀 팬츠로 인해 민심이 많이 올라갔거든?
응. 아, 나.
시청자의 니즈를 확실히 알고 있구나, 너가. 나!
내 집도 문 닫혀있다, 이거.
여러분들, 시청자분들의 니즈를 맞춰주기
사,
바닥 것도 안 보여.
위한 수수깡 의상 체크를 해야 되지 않겠나요, 여러분들?
사 번 집도.
수수깡 스쿼드 십 회 실시!
그럼 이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삼 번 차 올라왔다.
나
집에 연막 펴져 있어.
후반 연막 펴져 있는 건가?
필요한 사람.
아, 능선에 나와 있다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! 기절.
나이스.
멋이 먹어. 집 애들 나온 거거든. 집, 집 밀생각하자, 이거.
아,
오른쪽 일 번, 일 번, 일 번 제껴, 일 번. 와봐.
아.
담벼락 하나 뛰어나와 있다. 삼 번 담벼락?
오빠 혼자다, 지금.
집 들어갔어.
나 한 다음에 바꿀, 박을게, 바로. 집안 아니야?
집안에, 집안에.
집안에 맞아, 집안에.
끝이야?
아, 끝이야.
능선 저 차는 뭐야?
나이스, 나이스. 오른쪽, 오른쪽으로 와볼래? 오른쪽 각으로? 얘 제끼자, 이거 일 번. 옷이 있지, 지금, 바로.
음.
있으면 제껴.
여기도 하나 있다. 한 번 더?
차 빼고 본다, 파란 차.
아, 차, 차 온다, 차 온다. 아, 아, 씨발.
내 쪽에 그 치코리타다.
아, 얘 치코리타 언니. 치코리타, 치코리타 어디가?
아, 아, 여기 있다.
아, 길리드 필이야.
지금 삼 번?
뭐야, 아.
근데,
아, 대박이다.
나무도 아직 남아있다.
아, 스커스 이 새끼 안 보이는데? 사 번 쪽에.
핑이랑 붙었다.
어, 십삼 번이 그 돌집 애들, 그 뭐야, 창고 애들.
일 평에 둘 있어?
조심해, 이거 사 번한테 맞은 거다.
아, 내려갈게.
야, 살려줄래? 내려가는 거, 이거?
아, 삼 번에 두 팀? 고마워요.
아, 삼 번도 존나 많다, 이런수.
일평집도 있는 거야?
어, 삼 번 일 평 있어.
음, 들어갔어.
뒤에랑 같은 팀.
진짜. 근데 저 뒤에 일평집 쪽 두 팀 아니야? 십 번 애들 킬로가 아니었는데, 그지?
두 팀이야.
나이스, 나이스.
되는 거 기절.
이거 안에 골기절?
아, 나 어디서 맞았?
올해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?
골에서 맞은 것 같아, 언니.
그래서 맞았나 보다.
골 세 명이긴 했어. 근데 아, 한 명 그 외곽 타고 있고 둘이겠다.
그 단차에 있어. 어.
골 안에.
둘둘, 둘둘이야, 이거. 풀 스쿼드.
아, 그래?
어, 둘둘이야, 웨포. 나이스.
나 사 번 위로 올라오는 거 보고 있어. 어, 이렇게.
나는 해우소 나오면 말해줄게.
음.
자전거 탄다.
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 언니, 나 언니 믿고 조금만 더 가볼게.
뭐야, 쟤?
사 번에 있어, 사 번.
아니, 나 믿지 마. 아, 올라온다.
그 내 바위 먹어.
올라간다, 올라간다. 가까운 단차까지
어디로?
피 엎,
올라왔어.
어디까지?
엎드렸어, 삼 번까지.
가까운 단차.
나 투척이 없네.
단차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?
단차 그대로 있어. 밑으로 안 뛰었어.
왼쪽 아래에 있다, 단차. 아래에 총구 보여, 지금. 여기.
응? 이 번까지 왔어요?
한 이쯤, 한 이 번쯤. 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니다, 아니다. 여기 있는데?
저기 있어.
삼 번에?
아까 그쪽에서 총구 보였어.
그대로 있는 것 같아.
폭탄 조심해, 폭탄.
얘 연막 피고 나올 때 내가 화염병 까줄게.
어디로 가야 되지?
연막 펴줘야 돼? 연막 하나 더 펴줬어.
음.
그냥 트레이드 하는 식으로 해, 트레이드 하는 식으로.
내 연막 안에 안 들어가.
얼마네?
불 맞을 것 같은데?
나이스.
나이스. 앞에 매달려 있는 거. 나 연막 두 개 있어.
매달려 있겠는데? 아까 창고 애들?
내 바위 쪽에다 연막, 연막 권총 까줄게, 일단.
나 연막 세 개 있어.
갈 준비 됐어.
없나 본데?
어, 넘어갔네.
바위, 바위, 바위.
까줄게.
저 오른쪽 나무에도 있다? 아, 죽었다.
내가 살릴게. 바로 살릴게.
서로 죽었어.
나이스.
나이스.
바위.
오른쪽.
나무 살아있다?
나이스, 맞아.
어, 오른쪽도 기다려. 폭 하나 더 까줄게, 이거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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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엄마, 내 엄마, 내 엄마.
얘도 기다려.
뭐야.
왼쪽 차 온다.
나 차볼게, 이거. 매달려 있는 거 없는데.
끝난 거야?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사 대 사, 사 대 사.
하나 핑바위로.
흰 단차, 이 번. 아.
아, 죽었다. 흰바위에 둘.
차 터진다. 아, 차 개피.
바위, 바위 기다려.
하나 더 있어.
야, 여기 있어.
나이스, 나이스.
바로 기다려.
파란색으로 하나 더 날릴게.
오른쪽 다 나, 나왔다, 이거. 이러면. 정면에 둘이야. 단차 보인다.
필이고.
확실이다.
흰단차.
바위에 아직 하나 있다.
나 길리어서 그냥 여기 있을게.
음.
오른쪽으로.
아, 저 개피인데. 폭도 있어, 혹시? 제 오른쪽
폭 없어.
없어, 없어.
개피야.
폭 없어.
근데 우리가 점이긴 해. 그냥 너네 먹으면 시안 오빠
아.
나 이거 좀 오른쪽 쓸게, 그러면.
뭘.
나왔다. 연막 오는 거.
분홍 연막?
음, 분명 연막.
내 엄마.
아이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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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일 번. 푸시해, 푸시해, 그냥 푸시해.
아, 얘 때려놨어.
나왔다.
어디야?
연막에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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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존나 잘했는데, 이 판? 아, 나 진짜 돌겠다.
나이스.
멋있다.
와, 이 판 뒤지게
효야가 잘해줬다, 이건.
잘했다, 잘했다.
잘했다.
어.
와, 나이스. 나 이거 다이아 일 됐다.
나도 다이아 삼.
인정할게요. 이번 판 효야 잘했다. 아, 그거 안 돼, 그거 안 돼.
뭐야, 이거 뒷바퀴 나갔어.
아, 그거 안 돼요. 이거 다, 이거 삼 번 핑 제낄 거야? 삼 번 제껴.
네.
저 하나야.
내 바로 앞에 있는데?
바로 앞에 있다.
가서?
바로 앞에 있다.
아, 확인, 확인. 앞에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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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부터. 라이딩, 라이딩.
둘이다, 둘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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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씨발, 오른쪽.
성공한다. 아, 나 괜찮아.
다시 확인.
연막 치고 들어와야 돼, 이거. 들어와.
다시야, 지나왔지.
이번에 폭 가고 있어. 이 번 쪽으로 갔어, 걔도. 이 번 하나
음.
어, 나이스.
기절이야. 폭 하나 더
나 이거
나이스, 나이스.
갔어, 이 번으로.
차로 한번 문 떼볼게. 나이스. 어, 죽었다.
끝났다.
친구 보게.
어, 끝났다, 끝났다.
일 번, 어.
저 연막 쳐졌었는데?
삼 번에 하나 더 있다.
어디?
지금 지금
이 번.
아, 뭐, 이 새끼 하나 더 있구나.
음, 연막 쳐졌었어.
우리 끝까지 걸쳐. 거기 도와줄까?
아니야, 아니야, 안 도와줘도 돼.
어.
삼 번에 둘 보인다.
니네 안 내밀어줘.
셋, 셋 보인다, 셋.
아, 나이스.
<laughs>
차로 섰다.
집 나온다. 포니.
능선 애들이 집 쪽으로 가는데?
핑? 폐차에 박았어?
어, 하나 뛴다, 얘.
씨발.
어, 이거 플러스 둘 다 죽었다. 이거 사, 됐다. 그 세 팀 끝이야.
포니, 포니, 포니. 더 있어?
아, 나 이거 했어.
토니도 기절?
나이스.
이거 어시 좀 먹어도 되나 하나?
아, 어시 먹어봐, 먹어봐.
아, 딴 애가 먹었다.
어, 어.
여기 아직 하나 살아있다.
어, 선물에 있다.
연막 쪽에.
지금 사 번도 아직 그대로. 얘 똑한다, 사 번도. 나 오른쪽 볼게.
음.
손이가 몇 대야?
아, 내가 쏘던 차가 뭔 차인지도 모르겠어.
다시 오른쪽 간다. 바위 쪽으로.
한 번에 똑 나갔다?
음, 이거 먹을 수 있어? 콩이 있는 거?
어디?
핑 쪽. 아, 딱 연막 안에 기절인가 봐.
아,
바위에서 뛰어야 돼, 그리고.
아. 못 먹겠다. 연막 계속 쳐주고.
음.
연막 하나 있을 텐데.
끝났어.
나이스. 아니, 저기가 끝이야.
나 이거 폭 좀 쑤셔야 되나?
나도 쏘시러 가면서.
나 컨테로 갈게.
연막 안에 그 바위로 간 거 몰라?
바위 하나 있다.
바위 있어, 바위 있어, 바위 있어.
어, 거기 컨테 시체 두 개 있어, 언니. 먹어봐.
바위 기절이야?
연막 쪽 하나 기다리고. 아니야, 연막 쪽 이 번 쪽 기다렸어.
일반테 있던 애 어떻게 된 거야?
밀밭은 끝났어, 우리 쪽은.
다 끝났어.
능선이랑 바위 하나랑 끝인가 보다, 그러면.
음.
바위 계속 폭 가고 있다?
어! 이거 라스트 능선이야.
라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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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능선. 하나 있을 때 능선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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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일 번.
빨리 좀 봐봐.
나이스.
나이스.
우리 잘하잖아.
개 잘했어, 우리.
나이스!
거의 풀점 먹었다.
아, 안 되네, 이거. 이 점 모자라네.
몇 점이야?
몇 점이야? 다?
난 삼사삼육.
삼천이백오십사.
삼천이백사십사.
난 칠십 점 남았어. 마스터까지.
음, 오늘 점수 존나 많이 올렸네, 그래도 여러분들. 쪼쪼나 고생했어.
언니
고생하셨어요.
어, 월요일날 보자.
고생!
고생했어, 고생했어.
월요일? 아, 예, 알겠습니다.
음, 음.
빠위.
바위.